우리 미라클, 우리 김수화 목사님은 미라클의 삶을 살고 계세요. 한 분은 이분은 항상 죽음을 앞두고, 제가 늘 우리 아내에게 말하는 것은 이분은 여성 사역자로서 제가 수많은 사람들을 봤지만은 영성이 있으면서 진실한 성령님의 열매를 맺는 귀한 분이야.
아멘, 아멘.
그러면서 어떤 때는 내가 감당할지 못할 만큼 스케일이 커서 도대체 이 여자는 어디까지 가자는 거야. 그러면서도 열매를 보아 그 나무를 안다고 마태복음 칠 장 이십 절에 주님 말씀하셨어요. 그래서 오늘 또 난 이런 거 별로 쑥스럽고 좋아하지 않아요. 그런데 넣어주셔서 감사하고 순종하는 마음으로 왔습니다. 귀한 목사님들 뵈어서 너무 감사하고, 아까 천국 가서 만나자. 정말 요즘 계속 그 찬양이 저한테 우리 이 땅에 몸으로 태어나 무엇을 하다가 주님께 바치랴. 네, 주님 앞에 가서 잘했다 칭찬 못 들으면 이 땅에서 아무리 뭐 훌륭한 일하고 아무 소용없거든요. 불법을 행하다가 지옥에 가지 않는 그런 분들이 되기를 위해서 저도 부족하지만은 주님의 종들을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하고 있고요. 또 저도 그러지 않기를 기도하고 있고, 또 우리 이 미라클의 삶이 육 년 동안 이어져 왔는데 우리 김수화 목사님 잘 수행하시고 주님 앞에 가서 칭찬 듣길 바라고, 또 축하하고, 또 성지순례, 이것도 사실 저는 별로 안 <laughs> 좋아하는데 어떤 분들 이렇게 들어보면은, 갔다 오신 분들 들어보면은 성지순례 하다가 주님을 만난 분들이 계세요. 어떤 분이 이렇게 보다가 왜 이런 분들이 이렇게 순교를 했을까? 이분들이 나보다 멍청해서 그럴까? 이런 것을 고민하다가 제가 평택에 사는데 예수님을 영접하신 분이 계세요. 그래서 이런 우리 김수화 목사님이 응답받고 모든 일을 하시는데 왜 이런 장사를 하실까? 이런 생각을 제가 했었어요. 근데 계속 기도하면서 제가 미력하나마 섬겨야 될 부분이 뭔가 기도로 그동안 받은 은혜를 갚아야 되겠다 그러면서 기도하고 있고요. 앞으로 미력하나마 제가 또 해야 될 감당을 하겠고, 정말 축하드리고 귀한 것, 귀한 일, 지금까지 또 미라클 한 단체가 세워져서 운행된다는 것은, 진행된다는 것은 영의 일이기 때문에 굉장히 귀한 일이고 너무너무 소중한 일이죠. 육 주년까지 축하드리고 이 성지순례가 우리 주의 영광이 꽃필 수 있도록 그러기를 축복하고 또 축하합니다. 욥기서 팔 장 칠 절로 마치겠습니다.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. 감사합니다.